네, 안녕하세요. 저 오래 기다렸어요. 이제 앞에 세 분 하셔가지고 약간 졸진 않았고 열심히 들었는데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씩 빠져나가시는 걸 제가 뒤에서 보면서 아, 내 순서까지 많이 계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직 좀 그래도 뒤에 좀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힘을 얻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천에서 주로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 대부분 폐지수거 어르신들이 수도권에 계시다 보니까 저희가 제주에는 저도 똑같이 이제 여행만 많이 하러 오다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강의까지 하러 와서 더 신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저희는 폐지수거 어르신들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러블리 페이퍼의 re가 저 밑에 영어 혹시 보이시면 RE예요. 사랑스러운 뭐 종이 이런 뜻이 아니고 recycle의 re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아마 우리 어르신들이 하시는 것들을 환경과 연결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혹시 이 강의를 듣기 전에 러블리페이퍼 혹시 한 번이라도 검색하고 오신 분 계신다. 여기 저는 키링이 없어요. 뭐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오늘 갖고 온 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이따 한번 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이니까. 네, 저희는 뭐 그래도 이런 사회적 기업 쪽에서는 그래도 오랫동안 했던 사회적 기업이고 여러 가지 방송도 나왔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이제 6시 내 고향에 나와요. 네, 두반장이라고 해서 프로그램에 나오는데 많은 시청 바라고요. 네. <laughs> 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왜 나왔냐, 왜 그런 방송에 자꾸 우리를 불러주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해결하고 있는 사회 문제가 너무 중요하고 또 아무도 해결하지 않고 있는 문제여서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저희가 이 폐지수거 어르신 문제를 해결할 때 일단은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래서 이 문제가 왜 생겼을까? 그리고 몇 명이나 그래서 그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를 처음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175만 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많아? 근데 또 다음에 나온 장표에는 또 6만 6천 명이래요. 뭐 왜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갭이 큰 거야? 근데 또 가장 최근에 나왔던 자료에는 4만 2천 명. 그러니까 작년에 나왔던 자료가 아마 제일 가까울 건데 이렇게 폐지수거 어르신 문제를 이제 알려고 해도 몇 명 있는지도 정확하지 않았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를 지금 한 11년째 해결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렇게 숫자들이 변해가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제서야, 작년에서야 이런 실태조사들이 정확하게 이제 나오고 있다는 걸 보면서 아, 아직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제주도에는 이제 폐지수거 하시는 분들이 활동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것 같아서 많이 본 적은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아침부터 갈치조림 먹으러 이제 택시 타고 이제 이호태우 해변 <laughs> 근처에 이제 가고 있었는데 택시 기사님께 여쭤봤어요. 혹시 폐지수거 어르신들 요즘에 많이 보세요? 하니까 요즘은 날이 더워서 그런지 뭐 많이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활동하시기는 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떠세요? 저기 그 선생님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폐지수거 어르신? 안 계시는 것 같죠? 그러니까 제주도는 조금 이제 거리가 이제 상가 상가마다 조금 멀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더 다니시기도 좀 어려우신 것 같은데 대부분 수도권에서 이제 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은 만 76세 이상이 한 75% 육박해요. 그러니까 고령이신 분들. 고령이신 분들이 대부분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신다. 그리고 대부분 폐지수거 어르신 문제를 이제 처음 저희가 얘기할 때, 아니 어떤 사람들은 건물주인데 막 줍고 그런다던데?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아니 누구는 뭐 산책 겸 줍는다는데? 이렇게 얘기는 하시는데, 물론 그런 경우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폐지를 줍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 폐지 가격이 이제 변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대부분 이제 중국에다가 한 번에 수입을 해가게 이제 하다 보니까 그 가격이 이렇게 점점 점점 낮아지는데, 우리 폐지수거 어르신들은 가장 첫 단에서 폐지를 이제 수거해서 이제 보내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낮은 가격인 1kg에 뭐 50원, 아니면 최근에 수도권에서는 10원이 올랐어요. 그래서 10원이 올라서 60원을 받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것도 내가 이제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이런 가격들은 조금씩밖에 안 오르잖아요. 너무 억울한 일인 상황인 것도 함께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저희가 세보니까 한 달에 한 월 15만 9천 원 정도 평균적으로 벌고 계시고, 시간으로 하면 한 1,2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의 한 12.4% 정도. 그래서 누가 이런 일을 직업적으로 뭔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본다면, 우리 어르신들에게 이런 지속적인 일자리, 우리 발달장애인도 똑같이 이런 지속적인 일자리가 필요하듯이 우리 어르신들한테도 그런 일자리들이 필요하다는 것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은 왜 폐지를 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이렇게 소일거리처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생계를 위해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구조를 한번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그게 왜 일어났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필요한데, 저희는 초반에 이거를 3년 동안 고민했어요. 러블리페이퍼 처음 시작했을 때 네이버에 폐지수거 어르신 검색했을 때 아무것도 안 나올 때부터 이 구조를 한번 짜보니까 최근에서야 이런 자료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최근 걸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대부분 뭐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전소득이 다 합쳐져서 이제 노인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소득 제가 모르고 꺼버렸어요. 눌러가지고. 네, 세 가지 소득을 가지고 이제 평생에 소득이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부분 어르신들이 근데 월에 필요한 소득은 한 130만 원 정도예요. 근데 아까 시급이 1,226원이라고 했고 월 115만 9천 원을 폐지수거 어르신이 번다고 했는데, 그래서 폐지수거 어르신한테는 더 많은 돈들이 필요한 거죠. 이제 평균적인 어르신들은 추가적으로 한 56만 원 정도가 원래는 더 필요한 거죠. 그래서 다 일을 뭔가를 하셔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너무 부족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최근의 자료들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최근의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아, 이런 거 말고 진짜 우리 러블리페이퍼 사무실 근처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어르신들 데이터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어르신한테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GPS를 샀어요. 이 GPS가 대부분 이제 어떨 때 쓰냐면 불륜 잡을 때 많이 쓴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회사에서 이제 대부분은 그런 분들인데 여러분들은 왜 5대씩이나 사는 거예요? 이러고 물어보시길래 아, 저희는 이런 폐지수거 어르신들 데이터 한번 수집해 보려고 사요. 이래서 저희가 5대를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어르신한테 동의를 구하고 어르신 수레에다가 붙여놨어요. 그래서 어르신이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는지 이렇게 그리고 전화해서 오늘은 몇 킬로 파셨는지도 여쭤보기도 하고, 그래서 얻은 데이터 중에 하나가 한 어르신 생계형으로 폐지를 수거하고 계신 어르신이 하루에 8시간 동안 활동하고 계시고 점심 저녁 먹는 시간에도 제가 보니까 계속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도 상가에서 박스들이 많이 나와서 어르신은 이 폐지가 덜 나올 때 맞춰서 식사를 하실 수밖에 없고 밖에서 이제 드시는 경우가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주요 활동 시간은 아내분이 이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다리 아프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내분 주무실 때 나와야 돼서 새벽 3시부터 하고 계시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뭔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어르신들이 대부분 한 8시간 이상 활동하고 계신 걸 저희 러블리페이퍼의 멤버십 가입된 어르신들은 그런 데이터가 나왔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립니다. 저희가 아까 11년 정도 이 활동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2013년부터는 원래는 종이 나눔 운동본부라고 해서 이제 고3 친구들이 수능 보기 전날에 책을 많이 버리잖아요. 그때 저희가 고물상인 척 해가지고 트럭을 가져가서 원래 그게 이제 행정실에 이렇게 돈으로 이렇게 사용됐어요. 원래 그동안은. 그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교장 선생님께 허락을 구하고 아, 이 돈을 그 주변의 폐지수거 어르신들 돕는데 한번 써볼게요. 저희가 트럭만 <laughs> 한번 가지고 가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했어요. 그때 2013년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래도 한 7, 80만 원 정도 뭐 이렇게 되니까 괜찮다 해서 다른 이제 학교들도 돌아다니고 했는데 점점 폐지값이 막 반토막도 나고 원래 130원이었는데 막 50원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저희가 많이 돌아다녀도 기부금이 너무 적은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는 좀 안 되겠다 해서 저희가 그 다음에는 러블리 페이퍼를 만들어서 조금 더 이거 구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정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 어떻게 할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집중한 거는 바로 박스였어요. 폐지 가격이 최근에 올라서 한 저희 수도권에서는 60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 사실 턱없이 너무 부족한 돈이라서 아, 일단은 이 박스부터 좀 비싸게 사면 좋지 않을까? 그거 일단 어르신들이 받는 그 수입을 조금 유지시켜드리고 그리고 그것에 정당한 것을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걸로 좀 뭔가 만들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을 뭔가 만들고 그 수익으로 다시 어르신들을 돕는다면 계속 지속 가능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는 대학생들이랑 같이 러블리페이퍼 페이퍼 캔버스 프로젝트를 시작했고요. 어렵지 않아요. 어르신들께 6배 비싸게 사요. 원래 50원이었는데 300원, 1kg에 300원에 산 다음에 이제 상가 1층에 원래 저희 사무실이 있었는데 거기에 밖에다가 폐박스 비싸게 삽니다 적어놓고 어르신들 지나다니시면 이제 오셔서 파시라고 여기다가. 근데 저희가 뭐 다 사는 건 아니고 뭐 약간 이렇게 좀 그래도 빳빳하고 이제 좋은 걸 좀 사요. 어르신들한테 골라달라고 해서 그거를 그 사이에 풀을 바르고 천을 한 다음에 우리 미술 그림 그릴 때 사용하는 캔버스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캔버스가 뒤에 보시면 뚫려 있고 이제 나무로 되어 있는데 그걸 이제 사용을 안 하고 저희는 폐박스로 만드니까 원래 이제 버려져야 됐었던, 소각되어져 있었던, 아니면은 다른 고물상에 판매되어져야 했었던 재료를 사용해서 캔버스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우리 ESG니까 이제 아시겠죠? 이제 환경적으로 더 너무 좋다라는 걸 저희가 알게 됐어요. 아, 근데 저희가 이걸 이제 판매하려고 보니까 원래 이제 중국에서 이 캔버스를 만들면 한 1,000원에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인건비랑 이것저것 더하면 한 5,000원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여기 계신 분들은 뭔가 이제 마음이 너무 좋으셔서 저희 걸 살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은 러블리페이퍼 프로젝트가 망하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일단 재능기부 작가님들을 한번 모집을 해봤어요. 근데 아까 이제 스프링샤인처럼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이 발달장애인뿐만 아니라 우리 비장애인 작가님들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는 그분들이 이제 저희가 캔버스를 보내드리면 그림을 다시 저희한테 그려서 다시 전달해 주세요. 그럼 저희는 그걸 예쁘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뭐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도 올려서 판매하고 저희가 정기 구독자라고 해서 한 달에 10,000원에서 30,000원까지 후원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했는데 그분들한테 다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이나 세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작품을 보내드리는 그런 형태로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세 번째 있는 게 저예요. <laughs> 제가 저도 처음에 러블리페이퍼 이제 알게 되고 함께 했을 때 저도 이게 앞쪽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지적장애인 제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이 미술 수업할 때 이 캔버스 쓰면 너무 더 의미 있고 좋을 것 같아서 그걸 사가지고 기증하다가 이제 함께 더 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업 사회공헌 활동, 이 페이퍼 캔버스를 직접 만들어보는 활동을 이제 임직원분들이 봉사활동으로 이제 해주셔가지고 그거 같이 하는 활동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 교육도 이 캔버스가 좀 크거든요. 16cm에서 23cm 정도인데 그걸 좀 조그맣게 만들어서 친구들이 환경에 대해서도 알고 우리 어르신들에 대해서도 더 알 수 있게끔 해서 이제 교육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 페이퍼 캔버스로만은 좀 모자란 거예요. 저희가 이제 어르신들을 그때 3명 정도 고용했었는데 더 많이 고용하고 싶기도 하고 우리가 인천에서만 어르신들이 계신 게 아니니까 또 전국적으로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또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쌀포대, 아까 스프링샤인 대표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쌀포대로 원단을 만들었어요. 호텔에서 버려지는 폐 침대 시트랑 합쳐서 안 찢어지게 만들어서 그걸로 뭐 이런 카드 지갑도 만들고 이런 카드 지갑도 만들고 저런 보냉백도 만들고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 일거리를 이제 만드는 일을 어르신들이 하고 패키징하는 일을 어르신들이 하고 하면서 지금은 6분 고용해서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 스프링샤인 네, 사진도 넣어왔어요. 네. <laughs> 네, 저희 어르신들이고요. 페이퍼 캔버스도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가장 고령의 어르신들, 5년 동안 저희랑 같이 하고 있는 정순자 어르신인데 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그 러블리페이퍼에서 일도 하게 되셨는데 어떠셔요? 그 하기 전과 하고 나서.
하고 나서는 꼭 초등학교 갈 때 소풍 가면 마음이 들뜨대 이러는 날 어딘가 모르게 재밌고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이상하게 그렇게 좋아요.
어,
돈을 떠나서도 그렇게 그냥 여기 와서 그렇게 하고 엄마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여기 나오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
음, 음, 음,
즐겁고 그 설레임.
음.
아니 우리 소풍 가려면 설레임 같이 그렇게 좋아 즐거워 마음이 그냥 즐겁더라고.
네.
네, 저희 어르신 인터뷰인데 사실 저희가 이 질문을 드렸을 때 기대했던 대답은 예전보다 돈 더 많이 벌어서 좋아, 뭐 이런 대답. 우리는 그게 너무 자부심이니까 어르신이 원래는 밖에서 오랜 시간 일을 하셔야 벌었던 돈보다 한 지금 4배 정도 이상 더 많이 벌고 계시고 이제 더 적게 일하시는데 실내에서 일하시고 이런 변화를 가져왔으니까 당연히 그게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르신은 아니셨던 거예요. 조금 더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게 너무 좋고 내가 출근하면 눈 뜨면 출근할 때가 있어서 좋고 그런 이제 소속감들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일들이 너무 좋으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러블리페이퍼 일이 많아요. 지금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들을 다 하려면은 이제 힘든데 저희가 운영 인력이 3명이고 어르신들은 6분 계시니까 이제 3명이서 이 일을 다 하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저도 사실 어르신의 이 대답을 거의 매일매일 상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르신 빼고 또 이제 폐지를 주는 어르신분들한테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전화 드리는 것 같아요. 안부 겸 그리고 저도 이 일을 하는 이유를 잊지 않으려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저희 러블리페이퍼와 같은 회사가 더 많아지면 좋겠고 <laughs> 저희가 더 확장해서 이 문제를 정말 해결해버리고 이제 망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의 <laughs> 가장 큰 바람입니다. 그리고 저희도 아까 전략적 제휴를 통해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이제 어르신을 지원하고 있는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아름다운 가게랑 같이 해서 수도권에 계시는 300분 어르신들께 어르신들이 폐지 수거하실 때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사람들은 우비를 쓰지만 스프링샤인의 다회용 우비를 쓰지만 이제 저희 어르신들은 박스를 덮어놔야 되는데 사실 그 덮어놓는 덮개가 또 비싸요. 근데 그거를 이제 본인 돈으로 구매하시긴 너무 어려우셔서 저희가 이제 가볍고 얇은 걸로 이제 같이 지원을 해드린다거나 아니면 이제 날이 더우니까 밤에 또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레가 잘 안 보여. 그래서 좀 교통사고도 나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안전 후미등 같은 것도 뒤에다가 달아드릴 수 있도록 그런 것도 같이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르신들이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좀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이걸 하는 어르신들이 좀 너무 불쌍하게 보거나 뭔가 안타깝게 보거나 그런 시선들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저 오른쪽에 있는 사진처럼 유니폼을 만들었어요. 여기는 우리는 자원재생 활동가입니다라고 써져 있어서 어르신들을 자원재생 활동가라고 부르고 이 옷을 입고 하시면 조금 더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아 자랑스러워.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진짜 자원순환에 기여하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청년들이랑 어르신들이랑 만날 수 있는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폐지수거 어르신들이 청년들을 알려줄 수 있는 일인 거예요. 폐지 어떻게 잘 접는지, 어떻게 하면 쌓아야 좀 그래도 많이 싣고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같은 것들. 그래서 청년들이랑 같이 플로깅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원래 주식회사 그냥 사회적 기업이었다가 비영리 사단법인으로 전환을 하고 있어요. 이 일을 더 잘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법이랑 제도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서 컨퍼런스도 같이 열고 있습니다.
펫박스만 보면 사실 어르신들이 하는 일이 불쌍하거나 연민이거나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자원이 수집되고 운반되고 가공되는 재활용의 한 축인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만약에 거리를 다니시다가 어르신들을 보실 때 뭔가 불쌍하다 이런 시선이 아니고, 아, 저분은 우리 제주 동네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이야. 그래서 재활용을 되게 잘해주시는 분이야. 그리고 이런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가치를 지니고 있으신 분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폐지수거 어르신이라고 부르지 않고 자원재생 활동가로 불러야겠다. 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러블리 페이퍼였고요. 다음 세션이 아마 토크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대표님들과 함께 앞서서 이야기 나왔던 내용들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